웨비나 맛집 슈어드IT 라이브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저는 기업 IT 담당자 커뮤니티 슈어드IT의 장도환이고요. 오늘은 스마트 스크래핑 기술을 이용한 공공데이터 연동 서비스 틸코 API 소개라는 주제로 웨비나를 준비했습니다. 바야흐로 데이터 전성시대가 되었습니다. 기업 경쟁력은 데이터를 얼마만큼 잘 다루느냐에 달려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텐데요. 그렇지만 대기업이 아니고서야 아직 보유한 데이터가 그렇게 많지 않겠죠. 그래서 이렇게 많지 않은 데이터 속에서 인사이트를 찾아서 새로운 비즈니스 기회를 창출한다는 것은 매우 매우 어려운 것이 현실입니다. 하지만 방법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바로 공공데이터를 이용하는 것인데요. 정부에서 공개한 이 방대한 양의 공공데이터를 활용하면 얼마든지 새로운 비즈니스 기회를 찾을 수 있을 뿐더러 그 기업의 경쟁력 역시 한층 강화시킬 수 있을 겁니다. 그렇다면 이 공공데이터는 어떻게 해야 잘 활용할 수 있을까요? 정제되지 않은 정부기관의 데이터를 날 것 그대로 가져와서 사용하기보다는 비즈니스 모델에 맞는 데이터만 API로 가져와서 자사의 서비스에 활용하거나 데이터를 분석해서 새로운 기능을 출시할 수 있다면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웨비나에서는 공공 데이터를 빠르고 안전하게 가져와서 비즈니스에 활용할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는 데이터 스크래핑 기반의 틸코 API의 혁신적인 기능과 함께 활용 사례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오늘의 발표를 시작하기 앞서서 발표자를 당연히 소개를 해드려야겠죠. 네, 발표자이신 틸코블렛의 손정민 대표님을 소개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반갑습니다. 네, 틸코블렛의 손종민입니다. 그래서 뭐 웨비나 세미나 이렇게 초대를 해주셔가지고 감사한 말씀 드리고,
아, 별 말씀을요. 알겠습니다. 자, 그럼 저희는 본격적인 이야기는 발표자를 보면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틸코블렛이라는 회사고요.
네.
설립은 저희가 17년 12월에 이제 외국인 투자기업으로 등록을 하면서 시작을 했는데, 서비스를 조금 오래 준비를 하면서 20년 8월에 이제 틸코 API라는 정식 서비스를 런칭을 하게 됐습니다.
네. 네네. 네. 아.
그래서 20년 8월이면은 지금 만 2년이 채 안 됐죠.
네. 이제 뭐 3년도 안 됐네요. 네네네.
예, 21년?
그러네요.
22년 지금
아, 만 2년이 안 됐군요. 네.
1년 6개월 정도 서비스를 이제 진행을 하고 있고요.
네.
회사 이름에 대해서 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틸코블렛이라는 말은 노르웨이 말입니다.
네.
노르웨이어로 이렇게 연결되어 있다라는 그런 의미의 한 단어인데, 예, 틸코블렛이라는 단어가 좀 그렇다.
저는 이 블렛이 무슨 총알 그런 건 줄 알았어요. 아. 네네네.
그래서 데이터와 데이터, 비즈니스와 데이터를 좀 연결해 보자 라는 의미로 저희가 틸코블렛이라는 상호를 사용을 했고요.
네, 네. 그래서 API 서비스를 하시는 거군요.
맞습니다.
네.
네, 네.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제 국내 여러 가지 공공 데이터, 공적 장부들이 존재를 하는데, 이런 데이터를 우리가 일반적인 PC에서 조회를 하기 위해서는 뭐 공동인증서 프로그램이라든지 백신 프로그램, 키보드 보안인증서 프로그램, 또 antivirus라든지 방화벽이라든지 여러 가지 이 소프트웨어를 설치를 하고 내가 로그인을 하고 난 이후에 특정 페이지를 탐색을 하면은 이렇게 내가 원하는 데이터를 보실 수 있지 않습니까?
네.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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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뭐 아마 금융권이나 이런, 네, 공공기관들 이용하시는 분들 아마 경험 많으실 거예요.
대부분의 금융권이나 공공기관들, 많은 기관들이 이제 이 액티브엑스라든지 공동인증서를 좀 걷어내기 위해서 준비를 많이 하고 있지만은 여전히 이렇게 공동인증서를 사용하고 있는 기관들이 많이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아이고. 네. 네. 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사용자들이 데이터를 예를 들어서 뭐 옛날 기술처럼 화면에 있는 HTML 페이지를 가져와서 정제를 한 후에 어떤 모델링을 통한 유효한 데이터를 뽑아내기 위한 추출 작업들이 이런 소프트웨어에 막혀가지고 힘든 경우가 많죠.
네. 네. 음. 음. 음.
그런 것들을 이제 저희가 엔드 유저 단에 또는 클라이언트 단에서는 이런 아주 이 depth한 기술들을 굳이 굳이 학습할 필요가 없으시니 그런 부분들은 저희 쪽 서버에다 맡겨주시고 본연의 비즈니스에 집중을 하시라 라는 차원에서 저희가 API 플랫폼 사이트를 구축을 하게 됐고, 거기에 이제 이러한 형식으로 틸코 API라는 방식으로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는데, 초급 개발자 1년차, 2년차들도 공동인증서를 통한 로그인을 수행을 하고 건강보험공단에서 과거 10년간 내가 건강검진 결과가 어땠는지를 데이터를 쉽게 가져올 수 있는 그런 API 플랫폼을 개발을 하게 됐죠.
음. 네. 음. 네. 네. 음. 네. 네. 음. 네. 음. 네. 일반적으로 그렇게 말씀하신 데이터를 가져오기 위해서는 그 데이터를 제공하는 사이트의 뭔가 구조도 파악을 해야 될 거고, 그쪽에서 예를 들어 제공하는 API가 있다면 그거를 활용하면 되나, 그거를 우리 서비스에 연결해서 연결시키는 것조차도 되게 어려운 작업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금상첨화죠. 힘들죠. 네.
네, 그거를 초급 개발자가 한다는 거는 되게 엄두도 못 낼 그런 작업인 것 같아서, 그래서 이런 틸코 API 같은 서비스를 이용하면 그런 작업들을 훨씬 더 단축시켜서 간소화시켜서 간편하게 할 수 있다라고 이해를 하면 되겠네요.
맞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단계를 지금 뭐 제가 PC에 공동인증서를 설치하는 부분부터 데이터를 이제 가져오는 부분까지 여러 이 복잡다단한 단계들을 거쳐야 우리가 업무 수행에 필요한 데이터를 추출해낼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틸코 API 서비스를 이용하시면은 이런 복잡다단한 단계를 고민하실 필요 없어요.
네. 음. 네. 음. 네. 음.
저희 쪽에 좀 맡겨주시고 본인의 데이터 비즈니스에 집중을 하시는 게 좋으시겠다라는 이제 기본 컨셉으로 저희가 시작을 하게 되고요.
음. 네. 음. 음. 기업 입장에서는 그 데이터를 가져오는 데 들이는 시간조차 아까우니까 그거는 틸코 API한테 맡기고 그 데이터를 어떻게 활용할지에 대해서만 고민을 해라 라는 거네요.
그렇죠. 맡기시고 활용할 것인가에 대한 맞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뭐 데이터 스크래핑이라는 것에 대해 조금 생소하신 분들이 있으실 수도 있겠다 싶어서 간단한 장표를 저희가 추가를 했는데, 아유, 장표를 보니까 더 복잡해지실 것 같긴 한데 <laughs>
네. 네. <laughs> 이 스크래핑이라는 게 그 웹 크롤링이랑 비슷한 건가요?
뭐 이게 학계에서 참 정확하게 이러한 방식은 스크래핑이다, 이러한 방식은 크롤링이고 이러한 방식은 매크로입니다라는 정의는 정확하지 않아요.
네. 네. 아, 그런 정의가 없군요.
다만 이제 저희가 표방하는 방식은 어떤 거냐면은 일반적인 기술들이 이 브라우저를 딱 PC상에서 띄워가지고 브라우저를 제어를 이렇게 마우스 키보드로 자동으로 하면서 그 브라우저 내에 표출되어 있는 HTML 문서를 가져오는 행위는 통상 우리가 매크로로 표현을 하고, 그리고 이제 좀 browserless, 브라우저가 없지만은 브라우저 개체를 통한 데이터를 스크래핑하는 기술도 약간 뭐 크롤링이나 뭐 매크로 쪽에 좀 들고, 저희처럼 브라우저라든지 뭐 공동인증서 로그인에 필요한 소프트웨어를 설치한다는 과정이 없이 단순하게 클라이언트 대 서버가 통신하는 이 네트워크 TCP/IP 상에 흘러가는 데이터 패킷만을 가지고 주거니 받거니 하는 통상 이제 스크래핑이라고 업계에서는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데, 학계에서 뭐
아, 네. 네. 매크로. 그렇죠. 네. 네네네. 네. 네. 아, 그걸 스크래핑. 그럼 어떻게 보면 데이터를 가져오는 그 어떤 최종 목적은 비슷한데 그 방식이 제일 진화된 기술이라고 봐도 되겠네요.
그렇죠. 맞습니다. 예, 예. 소켓과 소켓이 통신하니까 뭐 오류가 물론 이제 네트워크가 문제가 생겨서 끊어지는 경우는 있지만은, 네, 맞습니다.
네. 그 이슈가 아니면은 크게 데이터 정합성에 문제가 생기거나 하는 일은, 네.
뭐 PC라든지 서버상의 문제 때문에 뭐 발생할 수 있는 모든 문제들을 차단을 할 수 있고, 그리고 속도도 훨씬 더 빠르죠.
네.
그리고 확실한 정확한 데이터 그리고 빠른 속도, 이런 게 장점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네네.
반면에 이제 이렇게 소켓상에서 데이터를 구현하기 위해서는 이 사이트에서 어떠한 이 암복호화 단계를 요구를 하고 있는지를 명확하게 파악을 하고 그 데이터를 정확하게 전송을 해줘야 서버 쪽에서 저희 쪽에 response를 줄 수 있다.
네. 네네.
해서 이제 우리가 정부24라든지 뭐 국민건강보험공단이라든지 온택스, 비텍스 또는 각종 은행 사이트들에서 우리가 브라우저에서 바라보는 이 데이터를 네트워크상에서 이렇게 데이터를 가져와서 고객에게 API 형태로 정제된 형태로 드리는 게 이 데이터 스크래핑이라는 것이고, 이 장표는 저희가 이 데이터 스크래핑 하기 위한 기반 기술을 한 2년 정도 개발을 했어요.
네. 음. 네. 음. 음. 네. 네. 음. 음. 네.
그래서 뭐 키보드 드라이버 레이어 단에서 암복호화 처리되는 부분도 저희가 다 처리를 하고 있고, 또는 뭐 요 제품명이 조금 명시가 돼서 불안하긴 하지만은 국내에 지금 보안 모듈들, 이 상용화되어 있는 보안 모듈들, 이런 모듈들이 수행을 하는 역할에 대해서 저희가 다 분석 파악을 하고 똑같은 패킷을 보내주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음. 네, 네, 예, 익숙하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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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래서 이런 제품들을 저희가 무단으로 사용을 하거나 중간에 끼워서 사용을 하게 되면은 뭐 라이센스 문제도 있을 수 있고, 여러 가지 문제에 복합하게 되니까 저희는 오히려 이런 기술들을 원천 기술을 확보를 해가지고 동일한 데이터를 보내고 있다.
네. 그러겠죠. 아. 이런 인증 기술들이 가지고 있는 것과 뭐 거의 유사한 아니면 그런 기술 유사하지만 이들이 가지고 있는 거는 이들 기술이고 그거를 그대로 사용하는 거는 당연히 이제 저작권이든 뭐든 어떤 문제가 될 거니까 틸코만의 자체 기술로서 그거를 새로 개발해서 활용하신다.
맞습니다. 유사하지만은 다른. 네, 그렇죠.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어차피 이 보안 모듈이라는 거는 뭐 RSA라든지 뭐 HTTPS, SSL, TLS 각종 국제 표준 규약들을 준수를 해서 만드신 것들인데 저희도 똑같이 구현을 했다.
네. 네. 그걸 준수해서, 그렇죠. 네. 네.
예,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 요 장표가 이제 틸코 API를 사용하는 경우 아래 케이스와 사용하지 않는 경우 위의 케이스를 이제 좀 극단적으로 표현한 케이스인데요.
알겠습니다. 네. 야, 네. 엄청 단축이 되네요. 네.
뭐 2년차 초급 개발자들도 간편하게 내가 필요한 데이터를 call하면은 복잡하고 어려운 암복호화 또한 보안 모듈에 대한 처리는 틸코 API가 처리를 하고, 우측에 보이시는 이런 각종 공공기관들로부터 데이터를 모델링 형태로 받아올 수 있고, 경력이 20년 된 특급 개발자라 하더라도 이런 뭐 PKI 처리를 한다든지 PKCS 서명 메시지를 생성을 하고 BID 메시지를 추출하고 각종 암복호화를 처리를 하고 난 이후에 TLS 소켓 연결을 해가지고 RSA 데이터를 실어 보내는 것은 굉장히 또 스터디가 필요한 부분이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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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래서 이런 거 고민할 시간에 저희 틸코 API를 call하시면은 훨씬 더 비즈니스가 빠르고 smooth하게 전개되지 않겠나 생각을 합니다.
네. 이게 어쨌든 API로 가져오는 거니까 이런 뭐 홈택스든 정부24든 아니면 은행이든 여기에서 제공하는 그 데이터를 그대로 이제 가져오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네.
근데 그거를 이제 가져올 때도 나는 이런 데이터만 요 값만 보고 싶어라는 형태로 뭔가 정제해서 가져올 수도 있나요?
정제를 저희가 하죠, 1차적으로.
네.
네. 우리가 브라우저상에서 보는 데이터는 HTML 페이지와 또 CSS라든지 자바스크립트라든지 각종 태그들이 이렇게 덩어리로 있잖아요.
네. 네네네. 엄청 많죠. 네.
우리가 보고자 하는 거는 이렇게 일목요연한 표 형태잖아요.
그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 표만 싹 가져와가지고 전달을 하죠. 네.
아. 네, 그러면은 이런 데이터를 왜 보통 이렇게 많이 가져온다 하더라도 그거를 우리 입맛에 맞게 정제하는 작업도 되게 어렵고 시간이 많이 걸리잖아요.
네네. 힘들죠. 맞습니다. 또 사이트가 만약에 변경되었을 경우 다시 또 개발을 해야 돼요.
맞아요. 그럼 또 못 가져와요. 맞아요, 맞아요. 새로 개발을 해야 되니까.
에러가 나고 새로 개발을 하는데 저는 24365 관리를 하면서 management를 하고 있기 때문에 고객은 그런 거에 대한 이제 고민을 안 하셔도 되죠.
네네. 아. 그럼 만약에 홈택스에서 뭔가 API로서 가져오는 양식이 뭐 딱 규격이 있었는데 근데 어느 순간 그 홈택스가 내부에 뭔가 뭐 보도하든 뭐 업데이트를 하면서 그게 조금 틀어졌어요.
네네네. 맞습니다. 네.
그랬을 때 고객 입장에서는 그게 틀어지든지 말든지 걱정할 필요가 전혀 없는 거네요.
맞습니다. 저희는 저희 이제 자체 테스트 서버들이 확인을 하고 alert 주면은
네. 아, 이거는 변경됐으니까 틸코 쪽에서 업데이트를 해야 됩니다라고.
대응을 해라. 예. 그럼 저희가 대응 개발을 해가지고 한 3시간 이내에 배포를 하거든요.
아, 네. 아, 네.
예.
네네네. 아, 그러면 진짜 고객은 그냥 진짜 정말 데이터만 보면 되네요.
맞습니다.
되게 편하네요.
데이터만 가지고 비즈니스 하시면 됩니다.
네네.
다음 장이 조금 뭐 난해한 테크놀로지들인데 이러한 데이터를 소켓상에서 보내고 응답을 받기 위해서는 뭐 이런 복잡다단한 기술들이 필요로 하다라는 것들을 좀 명시해 놓은 건데, ASN1 포맷 같은 경우가 통상 이제 우리가 쓰고 있는 NPKI, GPKI, EPKI, 그러니까 공동인증서에 많이 쓰는 그 프로토콜인데 저희가 이걸 다 자체 구현을 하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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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인증서에. 네. 네.
타회사 솔루션을 adoption 한 게 아니라 그냥 처음부터 아예 싹 개발을 해가지고 공동인증서 처리를 우리가 자체적으로 하고 있고 PKCS 이 messaging 처리도 저희가 자체 구현해서 개발을 하고 있고 요런 단계들을 다 거쳐가지고 서버가 유지보수되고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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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뭐 기존의 공동인증서, 뭐 사설 인증서들을 제공하는 그런 어떤 기술들을 다 가지고 계신 거니까 인증 사업을 하셔도 되지 않나요?
네, 맞습니다. 그거는 또 다른 문제죠.
아, 그런가요?
<laughs> 재정위험이나 뭐 그런 또 인증 사업을 하기 위한 어떤 법률 규제 조건들이 또 있을 텐데 저희 또 전문 분야가 아니니까 저희는 저희 필요한 부분만 활용을 하고 네.
아, 네. 아, 또 다르니까. 아, 네. 네.